조세범처벌법과 관련해서 대우건설 비자금 판결이 매우 유명합니다. 이건 뭐냐면 건설회사가 비자금을 조성하기 위해서 공사대금을 부풀려서 현금으로 리베이트를 돌려받은 사건입니다. 이때 건설회사는 리베이트를 회계처리가 곤란한 회사 비용 목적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회사 목적으로 사용했으니까 불법 영득 의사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해서 배임은 무죄로 판결했고요. 조세포탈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게 공사는 장기간 이루어지기 때문에 작업 진행률대로 송금과 입금을 나눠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사대금을 부풀려서 지급했다고 하더라도 금액 중에는 정상적인 공사대금과 부풀려진 공사대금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그걸 나눠서 쪼개가지고 각각 연도에 포탈세액으로 잡아야 되는데 검사가 그렇게 하지 않고 편하게 돌려받은 시점에 입금으로 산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법원은 그것은 송금과 입금의 귀속 시기를 편의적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인정받을 수 없다고 하면서 무죄 판결을 하였습니다.